자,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얘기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께 질문 드립니다. 고객님, 고객님, 제가 사망보험으로 일억 제안 드립니다. 준비하시죠? 라고 하면 고객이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십 년 전 일억하고 이십 년 전 일억이 달라요. 지금 사망보험금 일억 준비하세요라고 하면 고객의 반응이 옛날하고 완전 다릅니다. 콧방귀를 낄까요? 콧방귀도 안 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이게 포인트입니다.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일억 정도는. 왜냐하면 연봉 일억인 사람도 있고요. 연봉이 작아 오천이더라도 이 년만 벌면 일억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억 정도 있어도 크게 안 위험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제안해야 되냐면 어쨌거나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범위로 넘어서야지 고객이 움직여요. 그래서 최소한 오억 정도 이상을 제안을 해야지 움직인다는 거예요. 일억은 꿈쩍도 안 해요. 일억은 내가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일억 없어도 뭐 내가 연봉이 일억인데. 그러니까 내가 좀 할 수 없는 영역까지 오억, 십억 정도가 돼야지 움직이는 거예요. 그 무수히 많은 사례가 있어요. 제가 전에 이제 개인 사업 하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뭔가 종신보험 일억을 좀 갖고 계셨어. 너무 적어가지고 제가 제안하면서 세상에 내가 이억을 제안했다? 웃더라고. 아니, 승용씨. <laughs> 아, 내가, 아, 미안한데 내가 매월 은행에 이천만 원씩 적금을 들고 있는데, 아, 적금을 들고 있다 그래. 매, 매월 이천만 원씩. 그럼 일 년이면 얼마예요? 이억 사천이잖아요. 근데 내가 이억을 지금 가입하라고 했으니 콧방귀를 끼겠어요? 그래서 내가 그 다음에 한 달 정도 뒤에 다시 준비해가지고 내가 십억을 제안을 했는데 그때 움직이더라니까. 아, 이거는 할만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망보험금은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범위를 넘어서야 된다는 걸 요즘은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일억 가지고 움직이지도 않아요. 자, 그래서 요게 주, 중요합니다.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암보험 가입 금액보다 적은 사망보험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답을 이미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 일 인당 평균 고객분들이 가입한 사망보험금이요, 점점 줄고 있어요. 왜 줄까요, 여러분들? 그 사망보험 있는 거를 막 종신보험 해약하고 막, 막 다른 거로 막 갈아타다 보니까 더 줄은 거예요. 원래는 삼천이 넘었는데 지금은 뭐다? 이천구백구십오만 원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고객을, 아, 플래너 입장을 떠나가지고 한번 볼게요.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우리 국내 전체 가구 일 년 소비 지출액이 삼천사십오만 원인데 고객이 보유한 사망보험금이 삼천이 안 된다는 거예요, 현실은.
그 얘기는 무슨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야, 사망보험 시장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 여러분들 지금 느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볼게요. 가계부채가 거의 일억이에요. 구천만 원이에요. 근데 사망보험금이 삼천이 안 돼. 암진단금보다 적게 갖고 있어요. 세상에. 말이 되냐는 거예요. 가장 큰 위험은 그대로 있고, 암, 뇌, 심장이 중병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거보다 더 큰 리스크는 비어 있는데 그 아래쪽은 되게 잘 돼 있어, 지금. 요즘 암진단금 일억, 이억 갖고 있는 사람 많이 만난다니까요. 하도 팔십만 명이 활동하다 보니까 겁나게 가입했어, 지금. 근데 사망보험 시장은 지금 비어 있다니까요. 조금만 신경 쓰면 증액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거는 사망보험금은 자녀 독립 전 경제활동기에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칠판 한번 봐주세요. 여기 삼십오 세 됐어요. 이분하고 육십 세가 되신 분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분은 자녀가 두 명이 있어요. 이제 유치원하고요, 초등생이 한 명 있어요. 여기는 대학을 이제 막 졸업했어. 늦게 결혼했는데도 이래요. 자, 이분하고요, 이분이 사망보험금을 설계가 같아야 될까요? 달라야 될까요?
달라, 달라져.
네. 팀장님, 어떻게 달라야 되죠?
음, 삼십오 세는 경제적 사망을 우려해서 종신과 정기를 플러스해서 사망보험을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음, 육십, 어, 그다음에 자녀가 있기 때문에 자녀의 교육비나 네, 그런 것도 같이 함께 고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네. 네. 팀장님, 참고로 궁금해서 그런데 팀장님 처음 보험을 어디서부터 시작하셨어요?
삼성생명
삼성생명에서 준비를 하셨죠? 얼마 정도?
일 년 이 개월?
어, 일 년 이 개월? 자, 어, 여러분 공감이 되세요? 네, 이겁니다. 왜냐면 다 달라요. 나에 따라 다르고 이 사람의 부채 수준, 그 다음에 소득이 얼마냐, 재산이 얼마냐, 자녀 구성원이 얼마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다? 제일 중요한 거는 사망에서 <clears throat> 우리가 알다시피 가장 중요한 거는 경제활동기에 사망보장을 하는 겁니다. 삼십오 세. 그렇다고 육십 세가 사망보장에 필요 없다? 그건 아니에요. 재산의 정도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무궁무진하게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이거죠. 처음에 하셔야 될 게 보장의 크기를 정하시는 거예요. 보험료가 아니라 보장의 크기를 정하는 거예요. 이분이 필요한 사망보장이 얼마지라고 계산을 해서 딱 정한 다음에 그러면 이분의 납입 여력이 얼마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장의 크기는 어떻게 정하느냐. 첫 번째, 지금 당장 대출 상환 자금이 얼마냐는 걸 확인해야 돼요. 아파트 대출 상환이 얼마고 지금 내 신용대출 마이너스 통장이 얼마고 당장에 잘못됐을 때를 가정하는 거예요. 했을 때 대출 상환금을 해야 되니 대출 상환 금액을 다 뽑아야 돼요. 이게 지금 필요한 보장금액 하나. 두 번째, 가족 생활비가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계산을 하셔야 되냐면 기본적인 내용이지만 요거는 말, 막내 있죠. 둘째라고 할게요. 혼자면 혼자고. 둘째가 경제적으로 독립하기 전까지 기간을 보셔야 돼요. 만일에 이 친구가 열 살이라고 하면, 십 세라고 하면 보통 요즘 늦게, 늦게 독립하잖아요. 몇 살에 독립하죠, 요즘? 삼십 세 봐야 돼요, 삼십 세. 그러니까 앞으로 이십 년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맞벌이 부부 같은 경우는 한 명이 사망을 하게 되면 한 명이 벌 텐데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벌겠지만 그걸 감안해서 막내가 조, 독립하기 전까지 이 기간 동안에 집중보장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가족 생활비예요. 배우자가 맞벌이를 하겠지. 아, 누군가가 벌겠지, 벌겠지만 그것도 감안하고, 그러면 남겨진 배우자랑 자녀랑 앞으로 이십 년간을 계산해서 매월 얼마씩 이십 년 동안 얼마의 생활비가 필요하던지 계산돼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게 뭐냐, 자녀 교육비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십 세 나이에 대학 졸업할 때까지 비용이 얼마 드는지, 공교육비만 일억 들어요, 일억. 가해나 학원 보내야 되니까 일 점 오억에서 이억 들겠죠. 그거의 토탈한 금액이 사망보험의 크기입니다. 이게 사람들마다 팀장님 다 달라요. 좀 이따 우리 계산 한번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 결정해야 될 게 뭐냐면 비로소 나오는 게 납입 여력이에요. 이분이 얼마 납입할 수 있는가 나오고, 자, 이분이 납입 여력이 별로야. 이것저것 했을 때 보험료를 지출을 우리가 알고 있죠. 한번 볼까요? 어, 교과서에서는, 교과서에서는 보험료, 보장성 보험의 보험료를 얼마 지출하고 하라고 돼 있죠? 교과서에서는 십 퍼센트 정도를 무조건 보장성 보험을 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미혼 기준은 혼자 사니까 육에서 칠 퍼센트라고 얘기를 해요. 미혼은. 그런데 문제는 뭐냐? 외벌이에요. 외벌이인데 가족들이 많아. 그러면 십 퍼센트 갖고 안 돼요. 가족 전체 보험료가. 외벌이는 뭐다? 십오 퍼센트까지 써야 돼요. 외벌이. 맞벌이는 십 퍼센트 내기 수월해. 자, 부인하고 아내하고 합쳐서 부인이 삼백 벌고 남편이 예를 들어가지고 사백 벌었다. 그럼 칠백이잖아요. 가족 전체 보장성 보험료 칠십 퍼센트면 적당한 거예요. 그 칠십 퍼센트가 많다고 생각하면 고객을 납득시켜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외벌이야. 남편이 사백 받을 못 받아. 근데 애들이 세 명이야. 그럼 사십만 원 갖고 부인하고 남편하고 애들 세 명, 다섯 가족이 보험을 준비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십오 퍼센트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는. 기준은 십 퍼센트다. 그러면 그 기준으로 봤을 때 납입 여력을 십 퍼센트로 봤을 때 이 사망보험을 다 종신으로 가져갈 수 있냐라는 거예요. 아, 힘들어요. 힘들기 때문에 뭐다? 어떻게 가져가라? 종신과 정기의 비중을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종신보험의 기준이 뭐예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종신보험의 기준은 뭐냐? 가장 길게 납입해야 되는 게 있어요. 해결해야 되는 문제. 뭘까요, 여러분들? 주로. 어, 예. 보통 요즘 아파트 담보대출이 삼십 년, 뭐 이십 년, 그 삼십 년 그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그 대출 상한금을 주계약으로 까는 거예요. 아파트 대출 상한금. 그 다음에 나머지 뭐죠? 이십 년간의 정기보험 같은 경우로 뭐다? 그죠? 생활비 같은 거 넣어주는 거예요. 정기보험, 정기특약으로 두세 개 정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또 뭐? 교육자금이니까 교육자금을 또 하나 넣어주고, 예, 졸업할 때까지. 이 교육자금을 졸업할 때까지 보면 한 십오 년짜리 정기보험 같은 거 하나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복합 설계로 가져가는 게 가장 퍼펙트하다. 이렇게 설계를 해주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럼 고객 만족도가 겁나게 좋아요. 왜냐? 그동안에 봤을 때 판에 바퀴듯 들어왔잖아요. 그냥 백화점에서 물건 팔듯이 종신 오천, 종신 일억 그 이상 보셨어요? 드물다니까요. 전부 오천 아니면 일억이야. 근데 내 담당 플래너는 딱 보고 내 가족 나이, 우리 자녀 나이, 여러 가지 부채 상황을 보고 이 상황에 맞춰서 사망보험금을 설계를 해주는 거예요. 칠억이 딱 타겟으로 맞춰줬어. 그러면 주계약으로 오천 깔고 나머지 뭐 십 년짜리 이억, 이십 년짜리 이억 이래가지고 쭉쭉쭉 맞춰주는 거예요. 보험료가 엄청 떨어져요. 만족도가 겁나게 높아집니다. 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 줬잖아요. 일억이 아니라 그냥 주계약 일억이 아니라 뭐야? 어, 이 사람 제안하는 게 칠, 팔억짜리를 제안했는데 다 종신이 아니라 종신 깔고 정기를 쭉쭉쭉쭉 넣어서 만족감이 엄청 높아요. 내가 잘못되더라도 뭐야? 아, 아, 내가 잘못되더라도 고객이 이게 해결이 되고 요게 해결이 되고 요게 해결이 되겠다. 어마어마하게 만족도가 높으면서 사인할 확률이 겁나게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거 없이 그냥 통으로 사망보험금 종신 오천 일억 하니까 안 하려고 그러는 거야. 왜? 내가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이게 제대로 된 컨설팅이라는 거죠. 이렇게 사망보험이 설계가 돼야 된다. 근데 이런 개념으로 하시는 분이 많이 없어요, 대한민국에. 근데 이걸 실제로 해버리면 끝내줘요. 고객 진짜 만족해요. 제가 또 사례 들어드릴게요. 제가 처음에 디비 고객을 만나가지고 이분이 고등학교 일 학년, 삼 학년 따님이었어요. 어제 중소기업 이사하셨는데 연봉이 괜찮았어요. 한 구천 정도 받았어요. 근데 보험이 너무 많은 거야. 암 진단금만 일억, 아, 이억 천만 원 정도 있었고 나머지 다 잘 돼 있더라고. 그래서 뭔가를 줄이고 싶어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뭐 특별히 뭐 줄이실 필요 있어요? 그러더니. 근데 굉장히 중요한 게 비어 있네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사망보험금이었어요. 그게 얼마가 있었냐면 오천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이사님 가정의 가장 큰 위험이 뭐예요? 그래서 가만히 있더라고. 본인이 부재 아닙니까? 경제력 상실? 그럼 죄송한데 잠깐 생각해보자 그랬어. 혹시나 가족 곁을 떠났을 때 지금 대출 상한금 분당에 있는 아파트 그거 누가 해결해 주죠?
생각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따님은 고등학생이니까 다 키운 거라서 앞으로 교육비가 안 될 겁니까? 물어보니까 많이 든대. 그거 생각해 보셨어요? 어, 그러네. 그럼 사모님은 집에 계시는데 일을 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 아이들 두 아이가 자립할 때까지 최소한 지금 몇 년이 필요하냐면 최소한 십 년에서 십오 년이 필요한데 그때까지 생활비 계산해 보셨어요? 어이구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준비하셨던 게 뭐냐면 육억 정도를 준비하시고 만족도가 엄청 높았어요. 그래서 보험이 많다고 줄여야 되겠다고 생각한 사람이 그 기존의 보험 그대로 놔두고 육억을 더 증액을 한 거예요. 근데 거의 정기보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야. 만족도 끝내주더라고. 이렇게 설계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상담이. 이해되셨죠?